왜 뛰어가되냐면, 가냐면은, 이 보이죠, 이거. 예, 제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바축 아끼는 걸로. 이거 일 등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맡겨주겠지.
공격 거리 거리가
아, 혼돈은, 혼돈을, 어? 쪼한테 맡겨놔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호법을 때리네. 자, 그것도 만 삼천칠백 점. 지그들끼리 싸우라고 내비둬요. 예.
공격할 수 없.
이렇게 호법만 때리네, 이 새끼. 고인물의 호법, 여러분들 혼돈두기. 기분 나쁜 애들이 있다. 올라온다. 그러면 바로 아이치 깨게 되거든요. 아, 이거는 아예 그냥 저의 세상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일단 박수 한번 해줘요. 어. 아, 끝났어, 끝났어. 씨, 야, 첫 타부터 나와버렸네, 첫 타부터. 야, 이러면 일 등 하지, 바로. 끝났어요, 이거는. 무적 나와버렸어. 끝났어. 존나 패도 돼, 이거.
대상 사거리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어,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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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리지 마, 이 새끼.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나와, 이 새끼. 옷 때리고 있어. 어디 정령이 지금 호법을 때리고. 바로 아이츠 깨기! 죽어버렸죠? 아이츠 깨기 바로 걸려고 똥물에 튀어졌죠? 이 움직임 끝나죠? 이런 게 여러분 호법. 바로 죽어버리죠? 이게 이제 결박 낙사법이라고. 자, 이제 유물 나오죠? 이런 걸 정확하게 알면 여러분들, 아, 폭발까지 나와버렸네. 끝났네. 어, 다골 많이 때려도 돼. 많이 죽여. 폭발에 지금 무적까지 나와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거짓말 팔십구 퍼센트 일 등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아, 좀 때리지 마.
대상이
별로 싸워도 안 했는데.
폭발의 무적. 여기가 이제 무슨 맵이냐, 무무 맵이라고 이제 몹이 나와요. 몹을 잡아야 되는데 이 무무 잡으면 천이백 점 오르거든요. 이미 상자를 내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폭발이 두 개 나왔죠. 이 채집하면 되고 이제 이제 뭐 때리든가 말든가 또 뭐 의미 없으니까 이거 바로 결복이지. 어, 아무것도 못하죠. 어, 때려봐. 단체 넣어주면서 때려봐. 바로 그냥 비놈을 때리다가 자, 원투 잡아주고 바로 타겟 평타 지우고 이런 식으로. 자, 마비. 아, 마비 걸려버리네. 괜찮아, 괜찮아. 제가 말했죠. 이미 폭발 두 개랑 무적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이긴 거라고. 어. 이만 점이죠. 싸워도 안 했어. 이 채집된 사람들이 먹으면 천이백오십 점씩 올라가니까 먹으면 돼요. 다음 상자가 어디서 나올 것이냐. 자, 이제 여기서 나와요. 예. 내 기억이 마, 아, 맞죠? 바로 나와버렸죠? 아, 무적 두 개 나와버렸죠? 여기서 이제 무무가 나온다고. 이제 쓰리, 투, 원. 바로 무무 잡아주면은, 자, 무무 폰 잡아주고, 아, 때리지 마봐. 아, 죽이든가 말든가. 나 이거 잡으려니까. 이만 이천 점. 죽어도 상관은 없어요. 아, 존나 열받네. 야, 더블 킬! 팡! 이 새끼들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명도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자, 결박. 자, 끝나버렸죠? 자, 다음 상자 나오죠? 예. 어디서 나오냐? 여기서 나옵니다. 자, 무적이 세 개야, 세 개. 야, 무적이 세 개가 나와버려, 세 개가. 이제 무무 나오거든, 무무. 무무까지 잡아야 돼. 거의 혼돈은 제가 뭐 길을 편 상황이기 때문에 질 수가 없어요. 점수가 이만 육천 점, 육천 점 차이가 나요, 육천 점. 점수가 지금 이 지금 판금 이렇게 많은데도 점수가 육천 몇백 점 차이 나면 이거는 여러분들 완전 그냥 개 고인물입니다. 저 봐봐야죠. 이거 뭐, 봐봐도 이거 뭐 안 잡고 이거 바로 그냥 점수 구천 점 나오죠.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점수면은 삼 라운드 개 두드려 맞아도 무조건 그냥 이거 뛰어가서 그냥 이거 먹어주고, 이거 먹었습니다. 이미 충환 먹었기 때문에 족가세요, 호범님. 공원도 존나 켜주고 옆에서.
가세요. 여기서 이제 고인물. 자, 어떡하냐. 여기서 딱 점프. 아, 이거 안 됐네. 잠깐만. 옛날 한 구 년 전. 자, 구 년 전이죠. 이 구 년 전의 습성입니다. 습성. 자, 여기서 서버리죠. 못 때려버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신속 끼고 힐해버리죠? 만 바로 때려버리죠? 제가 또 여러분들 또 혼돈에 또 가만히 있어도 일 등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뭐, 뭐합니까, 지금? 뭐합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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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무적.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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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이야, 무적이야. 때려도 피가 달지 않아. 무적이야, 무적이네. 아직도 무적이야. 아무도 아프지도 않네. 와, 어, 무적이야. 야, 네 명이서, 야, 이거 씨발 레전드판이다, 이거. 와, <laughs> 야, 이거 이 새끼, 씨. 어, 아니야. 어, 이 새끼야. 나와, 야, 야, 발목 걸려, 씨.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이 새끼야. 야, 캐릭이 안 움직여져. 어, 바로 무적. 예, 투무적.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죠? 또 무적이죠? 무적인데, 무적인데. 와, 도트, 씨. 와, 사람 도트냐? 무적이 내가 세 개 먹어놨어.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그리고 이 새끼, 이게. 어? 예, 도트만 들어와요. 자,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깔끔하게 이제 뭐, 일 등 할 수 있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정말 쉽죠? 자, 누가 날 많이 때렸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등 하면 여러분들.